자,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찾기를 반대쪽을 여셨습니다. 이러면 한 나라가 묶이는 게 없기 때문에 좀 두는 게 좀 수월해요. 자, 이렇게 된 이상 조를 이렇게 붙여갖고 차가 안쪽으로 들어선다든지. 자, 올려주고 차가 안으로 들어서나요? 아직 안 들어서네요. 포가 이런 거 때리고 막아 잡았을 때 그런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조심해야 되고요. 포가 넘어갈까요? 상이 나갈까요? 합병할까요? 차가 올라갈까요? 합병하면 상으로 때리고 양득수 있으니까 천상. 아, 일단 지킵시다. 상이 빠져야지만 양득이 되니까 지금 상 빠질 데가 없잖아요. 차가 나와서 여기서 대하고 풀 수도 있는데 다음 수 차가 붙어서 제가 상 달라고 하면 상 갈 데 있나요? 포가 여기 왔다가 내려가겠다는 의미예요. 지금은 여기 붙으면 상이 뒤로 빠질 수도 있다. 음, 뒤로 빠질라나? 자, 여기 때릴 수 있다. 때리고 때리고 잡으면 포가 씌우겠다. 그 소리겠네요. 야, 이거 어떡하지? 자, 때리겠습니다. 포가 씌운다. 포가 씌우면은 저는 차가 가서 상 달라고 할 거고요. 마가 포 먹으면 차가 상 잡을 겁니다. 그럼 결과적으로 상대가 되고 포랑 졸 두 개랑 바꾼 거예요. 포로 졸 두 개랑 바꾼 거랑 똑같습니다. 근데 면포 못 오죠? 포다리 끊겼죠? 아하, 대차를 하자. 포가 때려서 대차 피해버릴까요? 근데 마가 뒤로 빠지면 소용이 없어. 아니, 제가 궁수비가 안 돼 있잖아요. 궁수비가 안 돼 있어서 대차 피하기에는 좀 부담이 있네요. 여기 때리는 게 좋겠죠? 차가 요렇게 들어올 수도 있다. 얘도 걸렸네? 어?
자, 이렇게 차가 빠지면 이제 이, 이거 잡을 수가 없죠? 포가 죽으니까. 근데 이제 마가 움직이면 마가 이렇게 올 수 있다. 요거 달라고? 그 소리 같은데. 마가 요렇게 갈 수 있네요. 엥? 자, 국 내리겠습니다. 여기 포장수가 살아있는데 차가 여기 있는 상태에서는 포장은 위력적이, 위력적이지가 않아요. 차가 안쪽으로 파고들고 그 다음에 포장수 볼 수 있죠. 그러니까 지금은 차가 안쪽으로 파고드는 요런 선택 할 수 있습니다. 아, 차가 여기 오면은 제가 굉장히 좀 시달렸을 건데 차가 이쪽으로 빠졌으면은 제가 궁수비가 안 된단 말이에요. 음, 조금 안타깝네. 자, 이러면 마가 어쩔 수 없이 요 자리 갈 거예요. 요 자리 가서 졸달라 하겠죠. 요거 잡히면 좀 위험하긴 한데 일단은 차가 빠지겠습니다. 장군수 살아있으니까 포 넘어가라 이거예요. 포가 어디로 넘어갈지 모르겠습니다. 어디로 넘어갈지 모르겠지만 넘어가라. 가운데로 넘어갔어요. 자, 여기가 아프긴 한데 마장수 보러 갑시다. 여기 잡히는 건 신경 안 쓸게요. 포가 다시 넘나요? 자, 이거는 나중에 이 마는 할 게 없어요. 마로 사 때리고 사가 잡았을 때 장군 치고 사로 막으면 포가 내려가서 외통수 보겠다. 그거예요. 마로 중앙사 때리겠다는 겁니다. 일단 저는 여기 장군 쳐도 그냥 궁 올렸을 때 찾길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전 장군 치고 다시 마가 들어가겠다는 거고, 핵심은 마가 사 때리면 대응 안 할 겁니다. 안 잡을 거예요. 마가 사 때렸을 때 사로 잡으면 장군에 내리고 포가 들어가면서 바로 선수 걸리기 때문에 마로 때리면 일단 안 잡아요. 자, 이거는 이 마장수에 대한 견제네요. 그러면은 내리야죠.
올라가면 이 졸장이 외통이니까 내릴 수밖에 없고, 자, 막아가면 좋은데 포가 때리겠다는 거잖아요. 자, 그러면 밀겠습니다. 포가 잡던 포가 잡던 막아갈 수 있고요. 그렇다고 안 잡으면 병으로 중앙 때리면 상대 외통당하죠. 마가 앞으로 나올 겁니다. 마가 나와서, 아, 자, 이러면 요 자리 갔을 때 이제 막을 수가 없어요. 마가 나왔어야 되는데 차가 가운데에 들어가도 외통, 뭐 차가 옆으로 빠져도 외통. 그러니까 지금은 뭐 마가 이렇게 움직이고 차가 움직였을 때 포가 맞때려, 맞때려 갖고 마포대 한다 해도 양수겹장이 있기 때문에 양수겹장을 막으면 그냥 차가 빠져서 마장의 외통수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외통수가 두 개가 걸렸기 때문에 이거는 막는 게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 뭐 지금도 가운데에도 양수겹장 맞아요. 폭길이 있으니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귀마 대 귀마장기입니다. 자, 찾길 안 열고 빠르게 양포 자리 잡고 갈게요. 뭐 차가 여기 와서 양차 합세하면은 하나 주고 갈 각오로 포가 올 거고, 그러니까 상대도 나중에 여기 공격했을 때 이거 열면은 상이 이렇게 나와서 수비하겠다, 그 정도고, 이거를 지금 옆으로 당기면은 이제 상 같은 거 나오겠다는 거고, 올리면은 여기가 안 지켜지잖아요. 자, 일단 차가 들어가는 수 때문에 상이 나올 거예요. 그죠? 자, 막아가서 한번 지켜볼까요? 상대분이 여기 한번 몸 사렸으니까 지키고 밀 수 있다. 포가 씌우고 밀었을 때 포가 차를 씌운다. 그러면 포 먹을 거고, 포가 차 먹으면 먹고 들어올 거고, 궁 틀면 좀 무리수려나? 아니면 이쪽 포가 올라가야겠다. 이쪽 포 올라가면 바로 땡기겠는데? 뒤로 빠지면 바로 내리겠는데? 자, 밀 겁니다. 이러면 이거 못 밀잖아요. 포한테 잡히니까. 밀어라. 제가 원하는 거는 미는 건데 왜 바로 안 밀지? 자, 가서 걸고. 이거 준다고요? 이거 안 밀고?
상 나온 거는 잘했어요. 왜냐면 제가 중포 간 이유가 뭐냐면 밀면은 여기를 때려서 차를 선수로 걸려겠고요. 그럼 차가 잡을 거 아니에요. 그럼 이제 마가 여기 가는 거예요. 그럼 차가 요거 잡잖아요. 그럼 마가 여기 갔을 때 차하고 포가 걸려요. 중포기 때문에 장군 못 치고, 그래서 그거 두려고 한 건데 상대분이 잘 대응하신 것 같아요. 자, 장군 못 잡죠? 병을 살릴까? 마... 더 올라가. 차가 졸 잡으면 마로 포 잡습니다. 차 선수 걸리고요. 포가 못 잡죠. 차가 잡으면서 지켜주고 병 안 잡나요? 자, 이거는 글쎄요. 어차피 마장은 상이 있어서 마 못, 못 오는데 병 잡는 게 좋았던 것 같은데. 아, 자, 싹쓸이 한다. 자, 마가 가서 차 걸어주고요. 요 자리 가야죠. 이러면 나 포가 죽네? 엥? 포가 죽네? 성급했네? 어쩌지? 성급했네. 포 줍니다. 궁 내리겠죠. 차가 올라가서 지켜주고요. 그러니까 이런 건 상이 돌아올 필요가 없어요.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냥 박아두면 됩니다. 자, 여기도 밀고. 차가 지금 그림에서 마땅히 올 데 없을 텐데. 자, 마장수. 누가 봐도 마장수. 사 다 돼야죠. 아니면 뭐 마장 쳤을 때 차로 와서 버텨야 되는데. 장군 치면 사 내린다. 자, 장군 포달라. 포는 지킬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포 손절하고 상 잡아야 되지 않을까. 자, 일단 장군 궁툴해야 되고요. 자, 여기서 장군 치면 외통이죠? 네, 수고하셨습니다.